유튜브 마인크래프트 조회수가 1조비를 돌파하면서 유튜브는 한 가지 영상을 공개하였습니다. 이 영상에서 다양한 유튜버들이 등장하는데 여기서 나온 유튜브들을 정리해봤습니다. 참고로 마크 영상을 많이 보는 편은 아니라서 그냥 눈에 보이는 것만 정리했습니다. City. We, huh? built this city wolves wolves. <laughs> we built this city. Wolves and bones. We built this city. Woo yeah.